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은 왕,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대로 선하게 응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어, 지금 대한민국은요, 선거를 일주일 앞두고 어, 선거 준비하느라고 여념이 없습니다. 선거를 치르느라고 전쟁 중에 있습니다. 어떤 전쟁을 치를까요?
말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정치판을 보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말로 상대방을 공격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상대방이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서슴지 않고 심, 아, 심하게 사정없이 말로 공격합니다. 또한 예전에 상대방이 했던 그런 말을 다 끄집어내서 공격합니다. 예전에 이런 말을 했다, 이런 막말을 했다, 그러면서 공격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대한민국 선거를 보면 다시 한번 아, 말이 얼마나 무서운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말의 위력을 느끼게 됩니다. 말의 중요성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아, 우리도 말 조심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오늘 본문에도 우리에게 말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쓰는 말, 특별히 성도가 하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은 우리에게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요, 하나님 앞에 다 기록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 보니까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여러분, 여기 본문에 좀 전에 읽은 삼십 절 보면요, 다윗은 예전에 솔로몬이 나를 이어서 왕이 될 것이다, 이것을 맹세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잖아요. 다윗이 이렇게 말한 것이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이 말은 솔로몬이 나를 이어서 왕이 될 것이다 라고 했던 말은 공적으로 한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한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밧세바에게는 그렇게 말했을지 몰라도 사람들 앞에서 솔로몬이 내 후계자다라고 이렇게 선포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말을 맹세했다고 했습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다윗은 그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주변에 공적으로 이, 이야기한 것이 아니니까 다른 신하들이 못 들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 어쩌면 밧세바하고 단 둘이서만 이야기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무도 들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도 다윗은요, 하나님을 가리켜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했습니다. 그러니 그대로 내가 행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은요, 다 기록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다 듣고 계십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면 그 유명한 에서가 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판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에서가 왜 장자의 명분을요, 그 중요한 명분을 붉은 죽 한 그릇에 팔아 넘겼는지 아십니까? 주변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장자의 명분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한 그 거래는요, 증인이 없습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계약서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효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판다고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말은요, 하나님이 듣고 계셨습니다. 에서가 한 말을 하나님이 다 듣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에서가 말한 대로 장자의 축복을 야곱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한 대로 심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예수님도 우리에게 너희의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너희의 말로 정죄를 받을 것이다, 심판받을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우리가 말한 대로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말한 것이 다 기록되어서 주님께 넘겨졌을 때 그때 주님은 그것 가지고 의롭다 혹은 우리를 정죄하신다, 그렇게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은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상당히 두려운 말씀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성도들에게는요, 이 말씀보다 또한 힘이 되는 말씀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한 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다 듣고 계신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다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지 몰라도 우리의 기도는요, 주님이 다 듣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내 기도를 우리 주님이 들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힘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응답이 비록 더디고 혹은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주님이 듣고 응답하셨으니 선하게 선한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믿으시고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응답받는 응답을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본문은 우리의 말에 대해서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우리의 말, 성도의 언어에는 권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요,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앞선 본문 십오 절 보면요, 다윗은 심히 늙었다고 했습니다. 심히 늙었다. 이제는 누가 봐도 다윗에게 힘이 없고 이제는 다윗을 보면 소망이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아도니야가 아버지를 무시하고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한 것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 정말 다윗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의 육신은 힘이 없을지 몰라도 다윗은 아직 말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왕의 권세로 명령할 수 있는 힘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부터 보면요, 다윗은 왕으로서 명령을 내립니다. 다윗은 제사장 사독, 선지자 나단, 그리고 제사장의 아들이자 군대 장관이었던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라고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것을 지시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늙었지만, 그리고 다윗은 힘이 없었지만 그의 말에는요, 여전히 권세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가장 큰 능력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육신적인 그런 능력이 아니라 바로 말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요, 그 무엇보다도 큰 힘이 되고 큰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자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지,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그렇게 명령했을 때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자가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라고 하는 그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선포하면요, 말씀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주신 그 약속대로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말씀과 기도의 역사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요, 반드시 말할 때에 우리의 입술 가운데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며 또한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찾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기 사람들을 불러서 솔로몬에 대해서 명령했을 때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삼십육 절 보면요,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신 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제일 먼저 다윗이 말할 때에 브나야는 아멘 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브나야는요, 현재 군대 장관입니다. 그의 옆에는 제사장도 있고요, 또한 선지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제사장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라 가장 어떻게 보면 막내격이자 또한 군대 장관이었던 브나야의 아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브나야가 앞으로 크게 솔로몬 시대에 큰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하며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멘 하며 순종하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기독교 윤리나 혹은 사회 정의를 이야기하면서 비판적인 말들을 참 많이 합니다. 때로는 부정적인 말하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 보면요, 아멘 하는 데는 많이 아멘 하는 그 목소리를 우리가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아멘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아멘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르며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오늘도 말씀 앞에 아멘하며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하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 오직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는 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신 말씀에 아멘하며 순종할 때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내 안에 있는 불평과 원망하는 마음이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말들이 내 안에 제하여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고백과 입술의 찬양이 그치지 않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원하옵고, 우리의 찬양 중에 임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